안녕하십니까. 광고있던 제가 차에서 방송을 드립니다.
맞아.
자, 아니 아까 좀 조금밖에 안 해서 마크를 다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지난번에 사장님 사다리차 다 쓰고도 우리 이쪽 중산에서 일로 이사 올 때 사장님 65만 원 해줬어요.
이제 튕겨버렸네. 튕겨가지고 <laughs> 마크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래되긴 했지.
저는 노벨러스 세포 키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래되긴 했지. 우리 아들이 4학년이었으니까 한 8, 9년 됐나 보다.
자,
8년 됐나 보다, 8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장님한테만 이사 5번 했어요.
자, 제가 16배
예.
잘하는 거야, 진짜.
<laughs> 예.
분열도 해놔가지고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해줍니다.
거기 가는데 30평대고요. 지금 사는 게 25평이에요.
엄마, 근데 나는 왜 지금 우리 집이 넓어 보여?
좀만 더 싸게 해주세요. 집사람한테 말 안 나오게.
엄마 안 그래?
<laughs>
나는 지금 우리 집이 넓게 느껴져.
예.
우리 집은 다 지금 오픈이 돼 있잖아.
저 녀석을
그래서
어, 근데 우리는 들어간 입구가 안 넓잖아.
예.
그래서 아래는 넓은데
아, 그치.
오케이.
현관이 그게
예, 사장님. 일단 알아서 해주시고요.
뭐야? 아.
가격선이 고선이죠? 90이나 뭐 9호선 요 정도 같은데, 그럼? <laughs> 와서 보시면 짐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그러실 거예요.
누가 꺼낼 거야.
이제 짐 다 거의 다 버리고 가니까.
뭐해?
예, 12월 29일입니다.
몇 시에 오시는 거야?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예. 제가 카톡이 있더라고요, 사장님. 카톡이. 카톡으로 넣어드릴게요. 지금은 바퀴라, 저기 뭐야, 잘 몰라서 그렇고, 이따 집에 가서 두든지 내일이나 넣어드릴게요, 사장님. 그 확인 좀 한번 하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예. 90까지 되겠다, 생겼네.
맞아, 그렇게 맞는 거야.
어?
그게 맞는 거라고.
90이?
어, 그러니까.
사다리차 값이 너무 올라갖고 안 된대.
그럼 싼 거야, 사다리차 값이.
사다리차 값이 지금 옛날에는 쌌는데 지금은 35만 원 줘야 된대.
양쪽.
아니, 다 쓰는 거지.
그러니까.
3층인데 사다리차 써야 되나? 우리 집 내리는데 물건.
가구 다 내려야 되고 어떻게 해. 엘리베이터.
아, 버려야 되니까.
그치. 오히려 여기는 사다리차 쓰고 가는 데는 안 써도 돼.
그럴 수도 있겠구나. 우리 가구가 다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물어볼까 그럼?
아니야, 그냥 빨리 끝내는 게 나아, 그거. 그리고 똑같아, 그거.
뭐가?
인부 한 번 더 써야 돼, 사다리차 안 쓰면. 그 비용이 그 비용이야.
그렇겠구나. 그 돈이 그 돈이야.
음.
네가 제일 잘 90만 원까지 해줄 것 같아, 세면마. 얘기하는 게.
문자, 뭐 주소?
아, 주소 내일 내가 카톡으로 넣어드린다 그랬어.
음.
안 해, 사장님.
오히려 빨리 끝나는 게 낫지, 뭐, 그분 되지.
그래, 그렇지.
너 아무리 긁어봐야 안 열려.
90까지만 하면 좋겠네.
90까지 얘기해볼게. 아니, 구호하고 애들 용돈 5만 원 접대처럼.
근데 용돈 주라니까 용돈 주더라고.
그러지 말어.
착해가지고. 아유.
그러지 말라고.
우리 딸 용돈 줘야지. 그랬더니 거기서 10,000원씩 20,000원씩 뺏어줬나?
에휴.
<laughs> 착해가지고.
응?
옛날에 대리를 했다 생각 이삿짐을 하는데 우리 처음에 일로 이제 백석동 7단지 이사 오는데 아저씨가 왔어.
응.
이삿짐 아저씨.
응.
너하고 승엽이 용돈 집에 있으니까 용돈 줘야 된다니까 아저씨가 10,000원씩인가 20,000원씩 줬어. 받은 돈에서. 넌 기억 잘 안 날 거야. 유치원 다닐 때니까. 그 아저씨가 다시 이삿짐을 해주는 거야 지금.
젖어서 먹고 말 거야.
야, 너
말.
그래서 그 사람한테만
게임만 하는구나 넌 맨날.
오케이. 먹었다.
뭘, 뭘.
데이터야 있어? 거기 데이터로 하는 거야?
저요?
어.
아니, 데이터, 이거 와파 필요 없는 게임이.
그래?
아이고, 터져.
와파가 뭐야? 와이파이?
네, 와이파이. 와이파이 줄여서 한 말이에요.
그래? 너 나보다 줄여서 하는 말 잘해?
그러니까 인터넷은 어떻게
어?
뭐요?
옮겨야지, 그치.
뭐, 영어 줄임말도 할 수 있고.
사람들 와서 해주나?
영어 줄임말?
어,
네.
지몬미가 뭐야?
우리 쓰는 거 옮겨달라면 하지.
아, 또 웃었어? 지몬미가 뭐야? 지몬미가 뭐야?
아, 그거 너무 옛날이다.
얘 모르나 봐. 말 안 하잖아. 이 새끼 아는 척 하면서 지금 속으로 계속 지몬미가 뭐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건가? 막 너 지금 그러고 있지 속으로.
아니요.
딱 걸렸지?
아니요.
맞지?
아니에요.
너 씩 웃는 거 내가 봤어.
아니에요.
딱 걸려서 내가 봤어.
아, 진짜예요.
이모가 촉이 얼마나 빠른지 알아? 이모가 한 촉이 한 촉. 그래서 이모부가 항상 촉이 빠르다 해서 한 촉.
아닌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알겠냐? 내 뜻은 참, 나도 이럴 줄 몰랐다. 초등학교 1학년하고 이렇게 <laughs> 2학년인가 너?
네, 2학년이.
2학년이었어 벌써?
네, 몰랐어요?
이야, 너 후배들 있어 그럼?
네, 있어요.
이야, 후배들 보면 웃기지?
응. 제 사촌 동생이 있는데,
누군데? 고모 딸? 고모 아들?
아니, 제가 아는 사촌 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촌이면 누군데?
네.
너 그러면은 최서연은 너하고 어떻게 되는 사이야?
걔도 사촌이고.
그 사촌인데 무슨 사촌이야?
몰라요, 그거.
모르다니? 알아야지 그럼. 외사촌이지. 외삼촌이니까.
음, 음,
어? 그러면은 승훈이 누나하고 너하고 무슨 사촌이야? 몰라? 이모부 가르쳐줄게.
에,
이모 가르쳐줄게. 이거 가르쳐줘. 배워야지 되는 거잖아.
네.
뭐냐면 엄마하고는 너가 이모라고 부르잖아. 그지?
응, 응, 아, 네.
그럼 이종사촌. 알았어? 그리고 외삼촌한테는 외삼촌이라고 그러지.
응, 응,
어. 그러니까는 서연이하고 너하고는 외사촌.
응, 네.
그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고모 아들들하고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너네 고모 그 자식들하고 너하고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들이요? 음, 네.
고종사촌. 알았어?
아, 네.
이거 뭐 잘 가르쳐줬지? 500원 수업료 내야지.
에?
500원 수업료 내야지.
500원이요?
어.
어떻게 내요? 저 없는데.
그래? 달아놓게 장부에다?
나중에
언제 줄 거야?
크면 줄게.
크면 준다고?
13살 때 줄게.
야, 500원 정도는 내일도 네가 생길 수 있을 텐데.
내일.
어.
너무 늦지 마.
그럼 뭐 동냥해야 돼요?
동량이 아니라 너 저금해놓은 것 정도 있을 거 아니야, 500원 정도.
아이, 저건 없어요.
저 밑에까지 좀 태워다 줘.
다 통장에 넣었어요.
뭘 태워줘.
아, 좀 한번 해서 유턴해라.
한잔 안 진짜.
아, 한번 유턴해줘.
아! 야!
<coughs>
그치?
아, 빨리 가면 좌회전할 수 있는데. 쭉 해서 좌회전해서 유턴해서
어짜.
당황하게.
거기다 좀 태워 내려주고 당신 올라오면 되잖아.
됐어.
아,
얘가 방구잡고 된다.
오케이.
떨어지는 거야.
갑니다. 우후. 신난다, 신난다.
오늘 기분 좋잖아. 오늘 집 보고 와서.
말하지 못해서.
다 붙이는 거 이거
여기서 돌릴래 그냥? 돌려. 여보. 아, 못 돌리겠네.
신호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돌려.
그러니까 못 돌리겠네.
신호도 아이, 어떻게 돌려.
유턴해.
아이.
좌회전 유턴하려면 그냥 유턴할래.
왜 엄마 핸드폰에 있어?
유턴할 수 있겠어 여기서?
아이, 어떻게 유턴하냐고, 신호가 이러는데.
이모 기다리겠다.
이모 전화 좀 해줘.
이야, 왜 이렇게 짱커.
뭐야 그게.
세포 키우기요.
하, 너는 지금도 세포 키우기라냐? 그 게임 그거 오래된 지 오래됐어.
왜요? 재밌는데.
끊은 지.
왜요? 재밌는데?
이모분 그거 끊은 지 오래됐어.
응? 원래 하셨어요, 이거?
야, 세포 키우기가 아니라 이모부는 세균 뭐 이런 것도 했었어 옛날에. 바이러스. 너 바이러스 이거 모르지?
뭐야, 무슨 바이오, 그런 게임에 있어요?
세워줘 이거. 유턴 할 거야? 세워줘.
이모 조금만 기다려.
좀 더 가. 나 당구장 옮겼어. 트렁크 좀 열어줘.
알았어. 아, 방귀 꼈어, 엄마.
누가?
예.
콩이도 방귀 껴?
아,
냄새나?
아, 몰라. 방구.
<laughs> 냄새 지독하겠네. 어? 이거 나을 바람 기억 아니에요?
음.
엄마 저 정도 길이. 그냥. 저기.
예수시는 그버리 삶의 조각들이 나 부딪혀 그곳을
아유,
부바라. 자, 여러분들 다시 라이더로 돌아왔습니다.
가고 좀 하나씩 봐야겠구나. 응.
다음 달에 이사 가요.
알았으니까.
집이다, 콩아. 집이다. 이거 어디야? 이 집이야. 너 카드 챙겼지?
응. 맞아?
이거 해야지.
응.
콩이는?
데리고 내가.